광내기는 너무 힘들어.
노예가 되면 매일같이 할 일들이야.
이 밧줄은 세이버를 묶고 있었던 제조용 밧줄. 그렇다면 세이버는 이미 박제가 되었다? 막상 박제가 됐다고 생각하니 조금은 불쌍하다.
세이버는 박제 안 됐어.
박제가 안 됐다면 거북이 스프나 튀김이 된 거구나. <laughs> 불쌍하다.
내가 풀어줬어.
풀어줘요? 아니, 왜 전 안 풀어주시고 세이버만 풀어주셨어요?
보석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거든. 세이버가 얼마나 이뻤으면 뽀뽀를 수천 번도 더 해주고 풀어줬겠어, 내가.
그럼 저도 풀어주세요. 전 사실 세이버를 구하러 온 거였으니까 세이버를 풀어주셨다면 전 여기 남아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널 풀어주면 요리는 누가 하고?
으아!
문어 요리 맛있게 해놔. <clears throat>
양심에 찔리긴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서 자기 목숨보다 중요한 건 세상에 또 없으니까. 잘한 거야, 잘했어. 잘 살아 돌아왔다, 세이버. 잘했어. 정말 잘한 건가?
세이버가 살아있다.
난동쟁이들이 나타나셨구만.
왜 혼자 있어요? 다오는요?
다오? 아, 그게 말이야. 걘 아직 해적선에 잡혀 있을 거야.
네? 다오가 세이버 구하러 갔는데요.
다오가 날 구하러 갔다고? 다오, 그 치사한 녀석이 위험을 무릅쓰고 왜 날 구하겠다고 나선 걸까? 양심이.
세이버를 구해오지 못하면 대장을 안 시켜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럼 그렇지. 자기가 대장을 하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날 구하러 갔겠지. 진심으로 걱정해서 갔던 게 아니야. 노예로 팔려가도 상관없어.
노예로 팔려가요.
부모님을 빨리 찾았어야 했어.
우리가 착한 일을 안 해서 결국 다오가 노예로 팔려가고 만 거야.
우리 책임이라고.
애들이 우니까 양심이 계속 찔린다.
해적선 탈출 상황을 설명해줘요. 다오랑 탈출할 수는 없었나요?
아, 그게 설명하기 참 힘든 부분이 있어서 말이야.
세이버는 300살도 더 먹은 어른이잖아요. 위험에 빠진 어린이를 두고 나오면 어떡해요? 나빠요.
그러게 누가 날 구해오라고 다오를 보내래? 사실상 너희가 다오를 팔아먹은 거나 마찬가지야. 울 기운이 있으면 가서 다오를 구해와. 친구를 위험에서 구해오는 것만큼 착한 일도 없는 거야. 착한 일을 해야 보석도 찾고 그래야 부모님이 돌아오실 수 있다는 거 니네 잘 알잖아. 빨리 착한 일 하고 다오를 구해와.
빨리 빨리 빨리.
아, 예, 갑니다. 여기. 아, 네네네, 기다리세요. 여기 있습니다.
앉아서 밥만 먹는 건 너무 심심해. 그래, 구명정 맞추기 게임 할까?
구명정 맞추기? 으아! 노를 저! 빨리 빨리 빨리! 으아!
노젓는 모습 좀 봐. <laughs> 너무 웃겨.
노예의 삶이 이런 거라면 나 노예되는 거 정말 싫어. 누가 나 좀 살려줘요! 어? 됐다! 여기요 여기! 저 좀 구해주세요!
이제야 나타나셨군.
우와, 드디어 탈출이다! 고맙습니다.
<laughs> 치아 상태 완전 불량. 앉았다 일어나기.
아유, 아유, 힘들어.
하체 부실. 별 하나 등급.
별 하나 등급이라니. 내가 청소도 시켜보고 요리도 시켜봤는데 수준급이야. 최상급이라고.
이 이상은 못 줘.
응? 아이, 더 받아야 되는데 참.
이런, 그렇다면 이 아저씨는...
불법 노예 거래 고가 임대 알선 전문가 노사장이에요.
안 돼요. 전 노예 안 할래요.
무슨 소리야. 이미 몸값을 지불했는데.
응? 속닥속닥 속속속. 뭐? 아이들이 다오를 구하러 와? 위험에 빠진 친구를 구하는 것만큼 착한 일은 없어. 착한 일을 하면 산타가 보석 지도를 주니까 아이들이 다오를 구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 다오를 노예로 팔면 안 된다는 결론. 다오 안 팔 거야?
다시 살 거면 금화 200개는 줘야 돼. 잠깐 사이 많이 올라서 말이야.
뭐? 별 등급 하나에 금화 200개라고?
이 정도 치아 상태와 하체 건강이면 별 5등급이지.
감히 날 상대로 장난을 쳐! 총공격이다!
내 다오를 지켜라!
원래 내 다오야!
이제 내 다오야! 어?
노두만이 부하가 펭귄을 잡고 돌리고 있어. 던졌다. 이쪽으로 날아오네. 너무 무섭다.
다오를 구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근데 누가 가는 거지?
그러게. 누가 가야지?
난 부모님이 오시기 전까지 끝내야 하는 숙제가 아직 남아서.
아, 저번에 무너진 지붕을 고쳐놔야 하는데.
이런 게 어딨어! 위험하고 힘든 일은 남자들이 하는 거라고!
난 가서 맛있는 저녁 준비할게.
야, 마리드! 내가 도와줄게.
그런 게 어딨어?
마리드 약하단 말이야.
착하지 않아요?
다오를 구해냈다. 다오는 우리 차지야.
저희 이렇게까지 힘들게 구해주시다니 이거 영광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묶어놔.
풀어주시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풀어줘야지. 단 너희 친구들이 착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연기하면서 풀어줄 거야. 그래야 산타로부터 착한 지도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라고? 다 같이 가서 구해.
다 같이?
다오는 우리 친구.
그렇지, 친구.
하지만 겁이 나는 건 사실이야.
무시무시한 해적 로드만이잖아.
우리가 질 게 뻔해.
아니, 방법이 있어. 여기.
이건 배지의 작전 계획도다. 전원이 해적선 위로 빠르게 이동하여 대포를 차지하고 저항하는 로드마니와 부하들을 대포로 위협한 후 최면술을 걸어 모두 잠재우고 밧줄에 묶여있는 다오를 탈출시킨다.
다오를 구하자.
힘을 합치자. 와!
지금부터 연극 시작이야. 아이들의 공격이다.
알겠습니다. 공격이다, 공격!
어? 급습을 당한 로드마니와 부하들이 당황하고 있어.
이때다. 대포를 차지하자.
아이고.
이건 배지의 최면 공격이다. 너희들은 이제 졸릴 것이다.
아이고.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졸려. 힘이 빠져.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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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우리가 졌다.
와, 우리가 이겼다.
근데 다오가 보이지 않아.
해적선 앞에 묶어놓은 다올 뺏기면 안 되는데.
해적선 앞이라고 제 입으로 위치를 말해주다니 멍청한 로드마니. 다오야! 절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널 구하러 왔어.
아이들이 다오를 구했으니 산타가 나타나서 착한 일을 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고는 지도를 주겠군.
다오야!
다오야!
어? 노예 선장이 다오를 노린다!
내 다오는 내 거야!
이런, 다오가 잡히면 착한 일이 무산된다. 잡아야 돼.
아이고!
아싸!
다오가 깨어났다! 우리가 다오를 구해냈다! 착한 일을 한 거야!
모두들 잘했어요. 힘은 부족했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친구를 구하려 한 것, 그리고 서로를 믿고 협동한 것, 이 모든 게 내가 원했던 바로 그런 착한 일이에요. 착한 어린이 도장을 찍어줘야겠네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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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다오만 안 꽝.
이렇게 되면 나만 착한 일을 안 한 게 된 거잖아. 첫 번째 착한 일은 무조건 내가 먼저 하라고 했는데.
그럼 보석 위치가 그려진 지도를 주실 건가요?
어?
짠, 당연하죠. 달걀 노른자가 가리키는 이곳 플로피 숲의 악어 연못에 첫 번째 보석이 숨겨져 있지요.
플로피숲? 악어 연못?
악어만 이길 수 있다면 보석을 찾는 건 쉽답니다. <laughs>
위험은 너희가, 열매는 내가. 어서 보석을 찾아줘. 내가 뺏어 줄 테니. <laughs>